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오늘은 어, 불교의 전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한국 불교가 어, 전래되는 과정의 그 특징과 그 다음에 한국 불교의 그런 어, 기복적인 어, 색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와 관련된 내용을 했었죠. 예, 오늘은 구체적으로 선생님이 어, 인도 초기 불교부터 해서 중국 불교, 한국 불교 어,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전개되어 왔는지 아, 그 내용을 지도를 한번 선생님이 직접 한번 그려가지고 한번 정리를 어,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그 선생님이 지도를 잘 그리지 못하더라도 여러분들 한번 어, 이해를 해주고, 자, 이게 뭘까? 자, 여기가 스칸디나비아 반도고, 어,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 이베리아 반도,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이탈리아 반도, 발칸 반도, 어, 터키를 지나서, 그죠? 어, 아프리카 대륙, 아라비아 반도, 그 다음에 인도, 어, 말레이 반도, 중국, 음, 우리나라, 이렇게 됐나요? 어, 잠시만. 음, 제주도, 그 다음에 울릉도, 독도, 일본, 어, 말레이 반도 옆에, 음, 필리핀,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어, 오세아니아는 안 그래도 되겠네. 그지? 음, 그래도 한번 그려볼까? 자, 요 밑에 이렇게, 음, 음, 뉴질랜드, 그 다음에 발리가 한 요즘, 요쯤에 있죠. 그죠? 발리가 요쯤 있고, 그 다음에 영, 영국, 아니, 자, 영국이 이쪽에 있어야 되고, 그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지도를 그렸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그죠? 이쪽이 건조 문화권, 이슬람 문화권, 그 다음에 이렇게 동양 문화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오늘 어, 불교의 전개 한번 음, 해볼 건데 한번 지금부터 자, 여러분들 인도 한번 찾아보자. <laughs> 어, 선생님 못 찾겠는데요. 아, 인도는 여러분들 여기 있죠? 어, 인도. 그죠? 인도가 여기 있잖아, 그치? 음. 인도, 인도. 인도에서 불교가 처음으로 어, 고타마 싯다르타 석가모니 부처님에 의해서 어, 창시되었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인도에서 또 어, 인도에서 어, 부처님이 입멸하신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한 그 백여 년 이후에 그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여러 제자들이 이렇게 회의를 했어. 어, 부처님께서 석가모니께서 입멸하신 이후에 백여 년 이후에 어, 부처님을 따르던 그런 제자들이 제자들도 이제 다 입멸을 하셨겠죠. 어, 입멸하시고 나서 그 부처님의 그런 가르침을 우리가 한번 수집을 해서 한번 그 교리를 한번 통합해 보자라는 의도로 그 전체 회의 불교 어, 불교를 따르는 신자들의 모임을 가졌는데 그때 그 성과 없이 그 입장 차이만 굉장히 또렷하게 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은 하나인데 서로 부처님에 대한 무엇이 달라졌다? 그치, 그 부처님의 교리에 대한 해석이 서로 어, 달라지게 되면서 어, 여러 갈래의 다양한 어, 불교의 종파가 등장하게 되었는데 이때 이 시기의 불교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부파불교라고 합니다. 부파불교. 음. 그 다음에 부파불교를 비판적으로 어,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어, 부파불교의 그런 개인적인 해탈만을 강조하는 개인의 해탈을 만을 강조하는 그런 불교, 어, 불교를 어, 소승불교라고 이렇게 어, 낮춰서 비, 어, 다, 낮춰서 폄하하면서 그 등장한 불교가 어, 대승불교죠. 음. 그 이전에 그런 부파불교의 그런 개인적인 해탈을 강조를 하는 그런 불교를 어, 소승이라고 약간 조금 낮춰서 평가를 하면서 등장한 것이 어, 대승불교다라는 거지. 대승불교도 기본적으로 개인의 해탈을 강조를 어, 그죠? 궁극적인 목적으로 삼지만, 그죠? 어, 대중을 구제하는, 어, 중생을 구제할 것을 어, 같이 강조하는 어, 그런 어, 보살행을 강조하는 불교 형태가 등장을 했다라는 거죠. 어, 이때 등장한 그 대승불교가 정립하게 될 때 가장 큰 역할을 하신 분들이 몇 분이 있는데, 어, 이렇게 어, 석가모니께서 입멸하신 이후에 그 이후에 한 백여 년이 흐른 이후에 어, 석가모니 가르침을 한번 우리가 정립하고 한번 모아보자 라고 해서 어, 몇 차례의 그런 어, 모임, 회의, 대회의, 불교 대집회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그런데 서로 간에 부처님의 가르침은 하나였는데 그 입장에 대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해석하는 데에서 어, 좀 많이 아, 대립하게 되었고, 그치? 의견이 모아지지 않았다라는 거지. 이때 이때 시기에 그런 다양한 그런 불교의 가르침, 어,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고 다양한 종파가 나뉘어진 이런 시대의 불교를 부파불교라고 하고, 부파불교에서 강조한 것은 개인의 어, 해탈 어, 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바라본 대승불교가 어, 이런 개인적인 성격, 어, 개인적인 해탈만을 강조하는 부파불교를 어, 대승, 어, 소승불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대승불교, 즉 어, 대중을 구제, 개인의 해탈뿐만 아니라 어, 해탈뿐만 아니라 어, 중생을 어, 구제할 것을, 자비를 실천할 것을 강조를 하는 어, 그런 주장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 더 얘기를 하자면 부파불교의 이상적인 인간상은 그렇지 아라한, 아, 아라한이고 어, 대승불교의 어, 이상적 인, 인간상은 보살이고 궁극적으로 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게 어, 강조를 한 점에서 둘의 차이점이 있죠. 그 다음에 대승불교에서 대승불교의 그런 교리를 어, 철학적으로 어, 교리를 굉장히 어, 정립하게 된데 중요한 역할을 한 어, 인도 스님 두 분 있는데 어, 용수 스님과 세친 스님이죠. 그래서 각각 중관학, 그 다음에 유식학 이렇게 어, 대표하는 그런 두 스님인데, 어, 요거에 대해서는 지금 불교의 전개와 관련돼 가지고 조금 요 내용은 지금 다루기에는 내용이 조금 많으니까 따로 어, 시간을 내보기로 하고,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중간하게 그, 어, 중간학 그 용수 보살, 아, 용수 스님의 그런 내용은 선생님이 여기에 어, 상단에 영상을 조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공사상을 제창하신 점, 그런 점들을 조금 갔다 와서 보고 오면은 더 이해하기가 아, 쉬울 겁니다. 좀 삼십 분에 좀 긴 영상이긴 한데 요 중간학파 같은 경우에는 음, 조금 여러분들 이해가 필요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긴 영상이라도 한번 보고 왔으면 좋겠고, 한마디로 어, 모든 고정된 실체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어, 강조를 한 어, 중관학이었다라는 거. 근데 너무나 그 이론적인, 아, 너무나 그런 어, 공, 고정된 실체가 없다라는 것을 강조한 그 용수께서는 물론 연기사상을 어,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연기, 어, 부처님, 어, 석가모니의 연기의 가르침이 바로 공하다라는 것, 어, 고정된 실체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였고, 어, 요런 점이 그 불교의 그런 종교적인, 어, 신앙, 어, 종교적인 색채를 띠고 종교적인 그런 성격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약간 조금, 아, 매력, 뭐랄까, 어, 종교적인 매력이 약간 떨어진, 어, 종교적인 실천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 조금 매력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성격이 있었다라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용수보살께서 말씀하신 그런 중관 공사상이라는 거는 그냥 사, 과학, 그 세상의 실상, 어, 과학적, 어, 과학적인 그런 이론의 성격에 가깝기 때문에 그 왠지 우리가 종교라고 종교가 전파되고 이렇게 발전이 되려면 뭔가 도덕적인 실천이라든지 아니면 뭐 구체적으로 신앙의 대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약간, 어, 실천적인, 어, 측면에서 조금 뭔가 보완을, 보완해야 될 그런 점이 있었다는 건데, 이런 점을 보완한 것이 바로 세친의 유식학이라는 거죠. 그죠? 마음의 수양을 강조를 한 그런 어, 유식학, 그런 점, 점에서 둘의 대승불교는 어, 대승불교의 두 가지 큰 흐름 한번 어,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는데, 요 유식학과 중관학과 관련돼 가지고는 요 영상이나 아니면 유식학과 관련돼서는 또 차후에 선생님 추가해 가지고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인도의 불교가 이제 어디로? 그렇지, 중국으로 어, 전파하게 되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인도 말과 중국의 중국말은 다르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해야 돼? 중국에서는 그지 어, 인도에서 인도에서 그 시작된 그 불교, 그 석가모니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어떠한 어떠한 작업이 필요했냐면 일단 경전을 해석을 해야 되는 어, 이런 작업이 필요를 했죠. 그죠? 이렇게 경전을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불교의 교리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자 하는 그런 아, 종파를, 그렇지, 경전 중심의 그 깨달음을 수행을 하고자 하는 그런 종파를 어, 교종이라고 합니다. 교종. 그 다음에 부처님의 어, 불교의 교리가 바로 어, 핵심이 바로 깨달음을 얻는 것인데, 깨달음을 얻는 방법을 이렇게 경전 위주로 나아가는 것이, 경전 위주의 그런 수행 방법을 강조하는 것이 교종이라면, 또 그 인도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또 중국에 불교를 전파하게 됐는데, 그분이 바로 바로 달마시죠. 어, 여러분들 달마 어, 선사라고 다들 들어보셨죠? 불교의 어, 불교분이, 아, 인도 분이시고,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오시면서 어, 바로 선종을 어, 정립하신 분인데, 요 달마와 관련돼 가지고는 어, 달마는 어, 선종의 일대조시죠. 그죠? 어, 일대조신데 어, 굉장히 유명한 일화를 하나 소개를 하자면, 그때 그 요 당시 중국이 그러니까 어, 하은주, 진한, 위진남북조, 어, 그렇지, 위진남북조 시대 때 어, 등장을 하셨는데, 그때 양나라의 어, 왕, 어, 양무제를 만납니다. 어, 이 양무제라는 이 황제가 굉장히 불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그다음에 굉장히 많은 사찰, 어, 사찰도 절도 많이 짓고, 그다음에 스님들을 그렇게 수행하시는데 많이 지원도 많이 하셨다고 해. 그래가지고 이 달마, 아, 이 인도 스님께서 이렇게 중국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알고 굉장히 극진히 어, 대접을 하려고 하셨다고 하죠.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어, 하신 거죠. 그래서 아, 내가 그동안 절도 많이 짓고 스님, 어, 그 다음에 스님들 이렇게 뭐 수행하시는데 불편한 점 있는지 제가 잘 살펴봤습니다. 제가 그동안 아, 덕을 많이 쌓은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물었다고 하시죠. 이렇게 양무제께서. 근데 이 달마 스님께서 하시는 말이 아, 공덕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없다. 무. 어, 그래서 약간 당황하신 거지. 이게 나, 어, 어, 나도 이렇게 그 왕인데 저렇게 어, 인도 스님이라고 와가지고 내가 조금 극진히 보려고, 어, 살펴보려고 했는데 어, 그래서 당황스럽지만 그래도 유명하신 스님이라고 하니까 한번 더 물었다고 하죠. 어, 뭐라고 여쭤보셨냐면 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마찬가지로 달마 달마 선사께서 무, 없다. 진리라는 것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죠. 그래서 아, 뭐야, 어, 너무 이런, 이런 대우는 처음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셨겠죠. 그죠? 그러면서 화, 화가 마, 많이 나셨겠죠. 그죠? 양무제께서. 그래서 달마 선사에게 너의 정체가 뭐냐? 어, 이렇게 물으셨다고 해요. 어, 그래서 그 대답이 진짜 실제로 이런 대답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바로 선종의 가르침을 가장 어, 극명하게 잘 드러낸, 명확하게 잘 드러내는 그런 대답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 대체 정체가 뭐냐? 이렇게 묻자, 양무제가 묻자 달마 선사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죠. 어, 모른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선생님이 그 바라보기에는 달마 선생, 달마 선사께서는 양무제에게, 어, 양무제에게 부처님의 깨달음을 어, 전달하기 위해서 어, 간화선이라는 어, 방법을 쓰셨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간화선이라는 수행 방법을 들어봤나요? 그죠? 선종의 어, 가장 대표적인 수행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간이라는 것은 어, 무슨 말머리를 잡는다 이런 뜻이거든. 어, 그러면 화는 뭐냐면 화두야, 화두. 어, 어, 화두를 통해서 어, 참선 수행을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다시 간화선이라는 것은 어, 화두를 통해 가지고 참선을 하는 방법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화두라는 건 뭐냐면 깨달음을 얻기 위한 어, 일종의 힌트? 어, 맞아. 달마 선사께서는, 달마 스님께서는 양무제에게 이렇게 깨달음을 얻, 얻기 위한 이렇게 힌트를 주신 거다. 말씀으로 힌트를 얻기 위한, 어, 깨달음을 얻기 위한, 어, 깨달음을 얻기 위한 힌트? 깨달음을 또 나아가기 위한 힌트? 혹은 깨달음의 의미가 담긴, 어, 깨달음의 의미가 담긴 그런 간단한 말이나 단어를 우리가 화두라고 하는데, 그때 던지신 말이 바로 어, 없다. 어, 공덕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없다. 어, 그 다음에 진리라는 것은 뭡니까? 진리라는 것은 없다. 그 다음에 자신의 정체를 묻는 양무제에게 나도 모른다. 어, 나라는 정체를 모른다. 음, 그 지금 어, 공사상에 대해서 제대로 잘 이해를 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할 건데, 어, 공사상을, 어, 공사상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렇지. 고정된 실체, 불변적인 실체, 남과 분리된 어, 그런 실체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지? 바로 어, 부처님의 연기사상을 담고 연기사상에서 출발된 이런 기본적인 석가모니 부처님의 어, 가르침을 이런 어, 화두를 통해서 어, 전달을 하려고 했는데 양무제는 끝끝내 그것을 이해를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그 선종의 방법은 뭐냐면 경전이 아니라 어, 마음을 직접 직관해서 자신의 마음에 있는 불성을 어, 깨달을 것을 강조를 하거든. 그때 자주 쓰는 것이 뭐냐면 이렇게 어, 깨달음의 의미가 담긴 그런 간단한 그런 화두, 어, 간단한 말씀을 통해서 어, 스승의 어, 스승, 스승과 제자, 어, 스, 어, 스승과 그 다음에 깨달음을 어, 얻은 스승과 그 다음에 제자인 승려, 제자인 수행자 간의 그런 어, 말씀, 어, 말씀을 통해 가지고 깨달음을 이끄는 그런 방법이 바로 간화선인데, 그런 간화선을 달마스님께서 어, 쓰셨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선종에서 강조하는 몇 가지 아, 가르침이 있는데, 그 달마선, 아, 또 하나 달마 스님이 스님과 유명한 관련된 유명한 화두가 있는데, 바로 어, 요 달마는 왜 서쪽에서 왔는가라는 게 굉장히 유명한 화두 중에 하나거든요. 화두가 뭐라 그랬죠? 그죠? 깨달음의, 어, 깨달음을 얻기 위한 힌트 혹은 깨달음의 의미가 담긴 아, 그런 힌트가 될 만한 그런 간단한 어, 말씀이나 어구를 화두라고 했는데, 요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깨달음을 어, 얻기 위해서 그런 화두를 통해서 어, 참선 수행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조사 설의 의라고 하는데 왜, 서, 왜 하필 서쪽이냐면 그 달마의 출신이, 아, 달마 스님의 어, 존칭은 지금 계속 생략을 한 점 양해를 부탁드려요. 자, 인도에서, 그렇지, 인도에서 중국으로 왔으니까 그래서 서쪽에서 온 게 맞지, 그죠? 근데 이게 유명한 어, 화두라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와 요거뿐만 아니라 어떤 화두도 있냐면 어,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뭐 뜰 앞에 잣나무 뭐 이런 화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깨달음을 얻기 위한 제자가 찾아와서 깨달음을 얻기 위한 어, 화두 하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스승인 어, 스님께서 뜰 앞에 잣나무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아, 저 의미가 뭔지 어, 이렇게 이게 참선수행에 들어가시는 거죠. 그죠? 어, 화두를 통해 가지고 참선수행을 하는 방법을 간화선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고, 많은 선종의, 선종과 관련된 승려께서는 우리가 조금 아, 저거는 뭐지? 약간 코믹하다, 약간 조금 아, 정말 좀 특이한데? 아니면 혹은 기행이라고 여겨질 만한 그런 행동을 보이신 그런 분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렇게 그 선종의 어, 스님들을 한번, 스님의 사례를 한번 더 보자면 바로 이대조, 선종 이대조 혜가, 혜가와 달마의 그런 어, 화두, 어, 간화선 참선과 아, 관련된 사례인데 그 내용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어, 혜가라는 제자가 달마를 찾아와가지고 어, 토로를 하- 했대. 그때 혜가가 조금 약간 조금 마음에 그런 어, 조금 상처, 어, 마음의 고통을 많이 느꼈던 시기라고 해요. 그래서 아이고, 그 너무 마음의 고통이 심해가지고 그 팔을 어, 이거는 진짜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어, 파, 자신의 팔 하나를 자를 정도로 그렇게 심각하게 마음의 고통을 어, 느끼고 있었던 어, 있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 스승을 찾아가서 제 마음의 고통을 음, 어, 어떻게 어, 없애도록 조금 노력, 어, 조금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마음의 고통을 어, 없애, 없애, 어떻게 없앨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어, 도움을 청한 거지. 그래서 달마 스님께서 한 유명한 화두가 뭐냐면 네 마음을 가져와라. 그러면 음, 내가 너의 마음의 고통을 없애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그 마음의 고통을 어, 네 마음을 한번 가지고 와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면 너의 마음의 고통을 내가 사라지게 해, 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어, 혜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죠. 어, 마음이 너무 고통스러운데 어, 마음을 어, 계속 찾아봤지만 도저히 마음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대. 그때 달마 스님께서 하신 마지막 화두가 뭐냐면 어, 음, 바로 이거예요. 어, 나는 이미 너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였다. 음. 이 말을 들은 순간 혜가 스님께서 어, 어, 이대조, 어, 선종 이대조가 어, 되셨다고 하신 그런 유명한 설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이 이해가 된, 됩니까? 정리를 하자면 어, 달마 스님을 찾아오면서 마음의 고통, 자신의 팔 하나를 자를 정도로 마음의 극심한 마음의 고통을 느끼면서 아, 스승님 제 마음의 고통을 조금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니까 달마 스님께서 그래, 네 마음을 한번 가져와봐라. 내가 너의 마음을 없애주겠다 라고 하셨는데 어, 혜가 스님께서 아무리 찾아도 마음을 가지고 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어, 그죠. 마지막 두둔 나는 이미 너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였다. 그죠? 마음이라는 어, 실체가 없는데 어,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음이라는 실체를 가지고 오면은 내가 마음의 고통을 없애주겠다. 그 말은 무엇이죠? 그죠? 어, 연기, 즉 공사상에 입각해서 어, 세상이 공한데 마음의 실체라는 게 어디 있으며 마음의 실체가 없는데 마음의 고통이라는 실체가 어디 있겠느냐. 이것을 바로 이렇게 글로 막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말씀으로, 멋있는 화두로서, 그죠? 어, 선의 경지, 즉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게 하셨다라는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선생님 많은 내용을 어, 아직 달마선사까지밖에 안 왔는데 벌써 이십이 분이 넘어갔네. 그러면 어, 육대조, 어, 굉장히 유명하신 선종 선사 하면서 어, 선종의 육대조 혜능 스님의 그 일화는 다음 시간에 한번 연결해서 정리를 어, 해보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